격리 해제 이후 다시 양성 판정을 받은 사례 국내에서 모두 백십육 명이 나왔습니다. 방역 당국이 관리를 강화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내용 들어보시죠.
저희가 재확진자, 재감염자 이런 용어를 많이 쓰는데 현재 저희는 격리 해제 후 재양성자라고 표현을 드리고 있고요. 확인된 사례는 사월 십삼일 영 시 기준으로 현재 백십육 명입니다. 대구가 사십팔 명, 경기가 열 명, 경북이 삼십오 명 등으로 연령대도 이십 대와 오십 대가 많긴 하지만 전체 연령대에 다 분포되어 있는 그런 상황으로 이 신종 그 바이러스이다 보니까 알려지지 않은 그런 정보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나 저희 방역당국 생각은 어, 굉장히 격리 해제된 이후에 어, 짧은 기간 안에 재양성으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재감염의 가능성보다는 기존에 감염되어 있던 바이러스가 환자의 면역력이나 아니면 바이러스의 특성 뭐 이런 부분들이 어, 감안돼서 어, 재활성화됐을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 그 재양성으로 확인된 사례로 인한 이 차 전파 사례에 대한 보고가 현재는 없는 상황입니다. 모니터링이 끝난 사례도 있고 아직 모니터링이 진행 중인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이 차 전파 여부도 모니터링하면서 어, 재양성자에 대해서는 관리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어, 격리 해제 시에 좀 더 더, 어, 종합적인 그런 보건교육과 자가격리 권고를 시행하고 그리고 유증상에 대한 어, 증상이 발생했는지를 보건소가 적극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그리고 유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검사와 어, 격리 등의 조치를 취함으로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침 보완 중에 있고 어, 지자체 의견 수렴을 해서 지침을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